사천의 중식 맛깔나게 하는 집으로 갔습니다. 메뉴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여긴 면발이 수타라서 기대가 됩니다. 기본 찬입니다. 군만두 빠르게 나옵니다. 짬뽕 맵기 조절 가능합니다. 저는 제일 매운맛입니다. 이야 짬뽕도 수타면입니다. 양도 은근 많고요. 면발 탱글 쫄깃하고 국물 칼칼하고 시원합니다. 제가 먹어본 짬뽕 중에 제일 맵네요. 매운 불짜장입니다. 양이 은근 많습니다. 짜장 꼭 드세요. 진짜 맛있네요. 오픈쯤에 갔는데도 웨이팅 좀 있었습니다. 기다릴만 하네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음엔 다른 메뉴도 먹어보고 싶어요. 또 가고 싶네요.